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유행하는 스페셜 솔저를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 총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한번 게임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나와라. 제 총은 B급 ALCAD AS50입니다. 스나이퍼입니다. 위력은 168, 정확도 100, 반동제어 84, 무게가 11,280kg라네요. 엄청 무겁겠네. 크리티컬 확률이 4%입니다. 자, 보조무기는 위력이 78, 그리고 연사속도 190, 정확도 85, 반동제어 84, 무게가 1998, 크리티컬 확률이 12입니다. 근접무기가 위력이 130 하고 연사속도 80, 그리고 정확도와 반동제어는 안 나와 있습니다. 무게는 980이고 크리티컬 확률은 34입니다. 예상보다 크리티컬 확률이 보조무기, 주무기보다 많습니다. 자, 여러분 본격적으로 게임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방을 만들어서 1대1을 한번 뜨고 싶은데요. 여러분 제가 못해도 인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총만 좋지 실력은 못합니다. 좀 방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빈방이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서 한번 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잘 죽어요. 근데 일단 근접 무기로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벌써 이 친구 불쌍하게도 이 적군 죽고 말았습니다. 이 친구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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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아, 내가 죽이려고 그러는데 이 앞에 분이 죽이셨네요. 그래도 잘하셨습니다. 제가 꼭 죽이지 않아도 이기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기면은 저는 경험치를 조금 많이 받습니다. 보석이랑. 저 이 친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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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봤던 친구 아닌데? 아, 아까 봤던 친구. 아, 지금 떨어지셨네. 원숭이 폭주하다님. 제가 안 죽였습니다. 다른 분이 죽였습니다. 원숭이가 폭주한다고? 원숭이가 폭주할 수도 있겠네요. 뭐 미친 원숭이가. <laughs> 지금 적군이 잘 안 보이네요. 저는 이 권총으로, 전 스나라고, 스나. 이 친구, 아, 원숭이 폭주하다님이 저를 때려 죽였습니다. 원숭이 폭주하다님이 응너 잘가님을 없앴습니다. 저 새끼 죽여버리고 말겠습니다. 아, 지금 사람들이 좀 많네요. 아, 적군인 줄 알았네. 한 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저기 위에. 아, 백자홍님이 저를 또 때렸습니다. 진짜 세시네요, 여러분. 이분들 정말 셉니다. 제가 팀들한테 도움이 돼야 될 텐데 정말 미안하군요. 아, 어떻게 그거 하나를. 잘 싸워보겠습니다. 스나랑 권총으로 하면 잘 안 돼요, 제가. 내 원숭이 폭주하다님이 어디로 가셨는지 저를 뒤에서 죽이고 말았습니다. 원숭이 폭주하다님 참 짜증나네요. 다시 한번 도전입니다. 아, 벌써 끝났어요. 그냥 딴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대1 뜨고 싶어서. 아우, 왜 1대1? 아, 팀전, 조스 팀전. 샷건전도 있고, 저는 샷건이 D급밖에 없어서 샷건으로는 지금 플레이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팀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개 여부는 당연히 공개죠. 제가 방장입니다. 저는 1대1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분들이 여기 있습니다. 저보다 못하시는 분이 왔어요. 근데 저도 질 수도 있습니다. 저보다 못하시는 분이지만 굉장히 강할 것 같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좀 안 돼서 고개를 낮춘 다음 숨어서 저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으로 오시는 건 아니겠지 설마?
밑으로 오시네? 저는 이맛은 예감님이랑 지금 대전을 뜨고 있는데요. 이분이 저보다 잘할 것 같습니다. 오늘 어디 가셨지? 그분이 없어지셨다. 그분이 없어지셨습니다. 혹시 가만히 계신 건 아니겠지? 여기 있습니다. 뭐 하세요? 이맛은 예감님 가만히 계셨네요. 진짜 왜 거기 가만히 계세요? 살아나셨나? 뒤에서, 뒤에서. 와, 이분 좀 더 노력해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이맛은 예감님 물음표도 하나 있었네요. 이맛은 예감님 정신 차리고 저 좀 한번 없애보십시오. 없애보십시오. 제발 좀. 저는 그냥 자기 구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맛은 예감님이 스나이퍼를 장착하시고 있었네. 저도 스나이퍼인데. 어디 가셨지? 이맛은 예감님이 안 나타나십니다. 어디 가셨지? 저기 있다. 네. 4대 0으로 제가 집니다. 4대 0으로 지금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맛은 예감님이, 이맛은 예감님 제가 한 점을 먹히고 말았습니다. 자, 저는 이제부터 달리면서 뛰어서 보조무기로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조무기로 어디 가십니까? 이맛은 예감님 도망치지 마세요. 저랑 싸우셔야죠. 저랑. 어디로 가세요? 어디로? 싸우셔야죠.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자, 5대 1로 승부는 끝나고 말았습니다. 자, 지금 경험치가 29와 골드 160을 받았습니다. 자, 이맛은 예감님. 자, 좀 창피해서 나가셨나 봅니다. 저는 다음 플레이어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이 끊어질 것 같은데요. 저는 그냥 사람이 안 오니까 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오시지? 1대1이 재밌습니다, 여러분. 1대1. 제가 이 검은색 표시한 부분은 다른 분들이 못 들어오게 해놓은 거예요. 제가 1대1 배틀을 좋아해서. 저는 잠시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플레이어 올 때까지. 네, 저는 지금 친구를 같이 데려왔습니다. 친구. 네, 저는 지금 친구랑 플레이하고 있는데, 지금 친구가 저를 못 알아보는 것 같아서, 네, 지금 제 친구 이름이 김건우거든요? 여기 있네, 김건우티비. 얘 이름이 김건우티비인데 저를 못 알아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제가 저를 왜 못 알아보는 것 같은데. 네, 여러분, 저는 네, 여러분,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스페셜 솔저였습니다.